내일이 그 백중입니다. 백중맞이, 돈복 터지는 그 백중맞이는 그 사소한 것에서 그 시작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거창하지 않더라도 또 우리가 그 풍수적인 실천을 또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에서 또 대박이 크게 그 터진다는 것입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받으시는 이 재운성취 신속 발원지는 그 말맞자 부분, 그리고 재운성취 그 신속 발원이라고 써있는 그 부분을 붉은색으로 그 기재를 해주시고 그 밑에 그 나머지 부분, 날짜나 그 이름, 또 한 가지 그 소원을 적는 그 부분은 그 검은색이나 그 청색으로 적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. 아침에 그 한 구독자분께서 그 이미지를 보내주셨는데요. 이렇게 그 해주시면 됩니다. 김지양 구독자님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것이죠. 다만 이번에 그 붉은색 대신에 그 검은색 또 청색으로 또 잘못 그 기재를 하신 분들은 이게 또 나쁘거나 그 불길한 그런 것은 전혀 아닙니다. 내년이 그 적토마의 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가급적 붉은색으로 적토마의 해의 그 중심 기운인 이 붉은색을 또 최대한 그 강조해서 풍수적으로 활용하자는 그런 취지니까요. 또 어차피 그 내년까지 이 풍수 방법은 또 강력하고 또 유효한 그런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그 풍수기원에 또 참여하실 때마다 제가 그 우편으로 또 자주 또 재운성취 신속 발원지를 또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색을 잘못 쓰신 분들은 또 다음에 그 잘 보완하시면 됩니다. 내일이 바로 백중입니다. 대박 터지는, 돈복 터지는 그 백중입니다. 요즘은 우리가 또 집에 그 머슴을 두고 사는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은 또 이런 그 백중의 뜻을 또 최대한 그 잘 살리려면 여러분들께서 그 먹거리를 그 나눌 수 있다면 제일 좋은 그 풍수적 실천이 되어줍니다. 주위 사람에게 그 사탕이나 그 껌, 또 과일 같은 것을 그 부담되지 않게 누군가에게 그 건넬 수 있다면 이런 그 풍수적 또 실천이 그 백중날 또 행해지게 된다면 또 대박이 크게 그 배가 되는 그런 풍수작용이 생기게 됩니다. 이런 그 먹거리를 그 누군가에게 건네는 이런 행위가 또 백중날 또 결합이 됨으로써 현실에서 또 돈복의 흐름을 또 크게 그 끌어당기는 멋진 그 풍수작용을 또 일으킨다는 것입니다. 백중날 작게 나누는 이런 실천이 인연과 또 신뢰라고 하는 이 보이지 않는 그 자본을 또 키우게 됩니다. 여러분들의 그 돈복 창출 공간, 그 통로를 또 넓혀주는 그런 기운이 또 생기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간단한 껌이나 그 사탕, 과일을 누군가에게 그 건네는 이런 풍수적 실천으로 백중날에 또 크게 그 활성화된 그 재물의 그 에너지를 강하게 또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